안녕하세요. 이창호 명국선 시간입니다. 자, 이천오 년 삼월 십팔 일 날 두어졌던 제오 회 춘란배 세계바둑선수권전 결승 삼 번기 최종국 준비했습니다. 자, 당시에 이창호 킬러로 명성이 자자했던 중국의 저우허양 구단과의 대국인데요. 자, 이 바둑을 이긴다면 이창호 구단은 그랜드슬램이라는 세계대회 그랜드슬램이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정말 중요했던 대국입니다. 자, 일 승 일 패에서 결승 삼 국, 최종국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흑번으로 이제 시작이 됐고요. 춘란배는 중국 기전이기 때문에 더미 일곱 집반입니다. 각자 세 시간이 주어지는 바둑이었고, 자, 지금 초반에 약간의 진행이 됐어요. 지금 이제 날일자로 받은 상황인데, 지금은 약간 이창호 구단이 좀 초반에 포석이 잘 풀렸습니다. 여기 앞에 수순을 좀 보자면, 여기를 이제 는 장면에서 저우허양 구단이 여기를 이제 가만히 늘어서 뒀는데, 사실 당시에는 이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에이아이 기준으로 보면은 굉장히 느슨한 수다. 이 수는 지금은 이런 데 손을 빼고 여기를 두는 게 굉장히 아파서 이런 식으로 안에 살아야 되면 사실 괴롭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은 여기를 둬도 나가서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둬서 이 돌을 아예 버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여차하면 이 돌을 버려도 충분하다. 이게 지금 인공지능의 얘기예요. 잘 죽지도 않죠, 사실 모양 자체가. 이 당시에는 사실 이런 걸 좀 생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받는 거를 사실 정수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자, 이렇게 좀 느슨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이제 여기를 딱 오게 돼서는 이창호 구단이 조금 편한 흐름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붙여갔죠. 이런 데서 이제 삼 삼을 파는 것도 둘 수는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를 늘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여기가 이 형태가 워낙 흙이 넓어서 간격 자체가 좋죠. 그래서 지금은 삼 삼보다는 붙여가는 게 정수고요. 이제 귀 쪽을 막아가고 이제 날일자를 갔는데 이 수로는 그냥 벌려두는 게 더 좋았습니다. 밀더라도 젖혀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지금은 백이 더 좋았어요. 실전에 이제 날일자를 뒀는데 약간은 좀 그 실속이 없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 안 받고 바로 다가온 수가 좋았고, 자, 여기서 또 이렇게 받자니 너무 괴롭죠. 늘어서 받으면 이 형태가 너무 괴로우니까 예, 여기를 붙여갔는데 그냥 우직근 다 나와서 끊어버린 게 좋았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이창호 구단의 이 흐름이 너무 좋아서 아, 오늘 무난하게 승리를 하겠구나 라는 무-, 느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우세가 오래 가질 않습니다. 자, 이제 이 상황에서 그냥 평범하게 뭐 붙이고 젖힌다던가, 이제 이때는 이 형태가 잘 나오진 않았지만은 여기나 또는 뭐 날일자 정도로 진행을 했어도 지금은 흑이 확실히 편한 바둑이에요. 근데 이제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여기를 날일자를 간 다음에 이걸 들여다봅니다. 근데 이게 쓸데없는, 에, 긁어부스럼이었어요. 여기를 딱 밀어가서 이 반발을 했는데 막상 백이 이렇게 뚫어서 반발을 하니까 일단 너무 손해가 컸죠. 그리고 내친 걸음이어서 이쪽을 바로 끊어갔는데, 자, 입구자를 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였으면 한 이 입구자를 들여다보고 여기가 선수가 되잖아요. 다음에 이 눈목자를 가면 잡히기 때문에 여길 또 받아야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충분히, 예, 흑이 좋죠. 근데 이게 이창호 구단의 생각이었는데 입구자가 좋은 수예요.
여기를 마-, 늘어서 뒀죠. 이거 막으면 이제 이렇게 살아가니까 차이가 크죠. 예, 한 점을 따내서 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를 늘었는데, 자, 여기서 밀어갑니다. 자, 이 장면이, 예, 운명의 순간인데, 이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이 이거를 잡는 선택을 해요. 근데 이 판단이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늘어서, 예, 이쪽을 살려주더라도 이렇게 막아놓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 이 중앙 쪽을 공격을 뭐 한 칸을 띈다거나 여기 한 칸을 띄어서 공격을 하는 진행을 했으면 아직도 흑이 좀 편했습니다. 근데 지금 실전에 이 실리의 유혹을 견디지 못하고 이쪽을 잡았는데 이쪽을 젖혀가서 여기가 너무 두텁게 바둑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초반, 초반에 좋았던 우세가 다 날아갔습니다. 자, 이제는 바둑은 다시 팽팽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 거-, 거꾸로 좀 공격을 당하는 분위기죠. 여기를 단수 치니까 여기서 손을 빼고 여기 간 거는 정수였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많이 나오던 정석입니다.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두고 나를자 예, 진행이 됐습니다. 오히려 약간이라도 백이 지금은 편한 흐름이에요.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저우허양 선수가 굉장히 잘 두어 가다가 이 이 단 젖혀 간 수가, 이 수가 조금 과수예요. 지금은 이렇게 늘어서 진행을 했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 좌변을 확실하게 집을 지켰으면은 확실히 백이 편한 바둑. 예, 아직도 못 살아있죠. 예, 이런 데 받아야 되니까 지금 뭐 이런 데만 잡아놓더라도 백이 확실히 편한 바둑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너무 이제 지금 기분이 좋으니까 한 번 더 젖혀가는데 이 수가 좀 무리였어요. 자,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이쪽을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날카롭게 일단 여기를 하나 찔러놓고 이 꼬부리는 수가 좋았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뒤로 받자니 너무 당했죠. 이 교환 자체로 흑이 살아있고 이젠 단수치고 아마 여기를 쭉쭉 밀어갈 거예요. 이거 교환 자체가 너무 당하기가 싫으니까 버텨갑니다. 자, 여기까지 버텨요. 자, 그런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수를 내는데요. 끊어놓고 이 젖힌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냥 느는 거는 여기를 막으면 이 궁도가 너무 넓어져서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단수를 또 쳐놓고 두면은 이걸 젖혀 있더라도 이걸 막아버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젖힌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여기를 막고 이어놓으면 이제는 백이 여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여기를 밀게 되면 이 막을 수가 없죠. 끊고 늘어서 수가 나니까. 자, 단수 쳐 놓지 않고 이창호 구단이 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냥 늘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흑이 한 칸을, 그러니까 여기를 둔 게 아니고 한 칸을 뛰어나갈 수가 있죠. 실전에는 이제 한 칸을 뛰어나가지 않고 여기를 치-, 바로 치중 가서 갔는데 이 수도 정수예요. 지금은 여기 한 칸 뛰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감인데 받아만 주면 치중 가서 이거는 오히려 백이 잡혀요. 그래서 이건 되는데 백이 여기서 이걸 한 집을 냅니다. 자, 그러면 이 한 집을 내는 순간 수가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거는 안 돼요. 이렇게 막혀서 이건 수항전이 흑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두면은 이런 식으로 둬야 하는데 이때 백이 여기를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흑이 너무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잡으러 가더라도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이걸 끊어 놓으면 이 형태는 자체로 거의 빅이 되는 형태예요. 그러면 그냥 이거 두고 여기 막아버리면 이 형태는 양쪽이 걸려가지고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다 잡히는 형태예요. 이쪽 형태가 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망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칸 뛰는 건 성립이 안 되고요. 치중 가는 게 정수였고, 자, 이렇게 해서 필연의 진행입니다. 막으니까 여기 두고, 이건 어쩔 수 없죠. 여기 막았다가는 그냥 넘어가서 이 백이 다 잡힙니다. 자, 그래서 여기 둬서 이 형태가 절묘하게 빅이 났어요. 근데 흑이 선수빅이죠. 여기까지 이어놓고 이렇게 빅이 됐는데 어쨌든 백집이 굉장히 많이 깨졌고 흑은 이제 막아서 살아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잘 됐어요. 그래서 바둑이 좀 불리했던 바둑이 여기서 오 대 오 비슷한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해놓고 이제 중앙을 씌워가서 여기다 이제 집을 만들어야죠. 여기를 이어두니까 가장 큰 자리죠. 예, 현찰 여기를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다가오고 백이 하나, 흑이 하나 밀어놓고 한 칸을 띄었는데, 저는 이 장면에서 굉장히 소름 돋았던 게 지금 형세는 아주 미세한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어딜 두냐면 여기를 뛰어 들어갔는데 이 수가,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이, 이 당시엔 뭐 에이아이가 있을 리도 없으니까요. 여기 뛰어든 수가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좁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를 뛰어들어야 바둑이 지금 흑이 해볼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 집이 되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의 이 당시 형세 판단이 얼마나 뛰어난지 좀 보여주는 거고요. 막상 뛰어드니까 이 둘이 잘 안 잡힙니다. 열, 어, 주변의 백도 엷어서. 근데 여기서 저우허양 선수가 이걸 젖히고 이걸 막은 다음에 이게 넘어가는 판단을 하는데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에요. 바둑을 좀 좋다라고 낙관을 하고 둔 수로 보이는데 너무 느슨하게 뒀습니다. 일단 여기 젖혀간 수가 집으로 너무 소되고 여기는 나중에 입구자를 가서 끝내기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이거를 교환을 해버려가지고 일단 손해를 보고 그리고 여기를 넘어가는 판단은 너무 소극적이었어요. 이 중앙을 이렇게 딱 두어서 중앙 흑, 이 백집을 딱 깨러 들어오는 순간 바둑은 역전이 됐습니다. 네, 여기서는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 입구, 날일자 둔 것보다는 입구자로 공격을 하고 이게 전체적으로 공격을 했어야 돼요. 여기가 지금 이 위에서 틀어막는 게 선수가 듣고 있기 때문에 이러고 계속 젖혀가서 강하게 둘 수가 있었습니다. 설령 여기를 건너붙여서 이쪽을 잡더라도 이렇게 살려주더라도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살려주더라도 이렇게 크게 중앙을 뒀으면 이 중앙 쪽에 큰 집이 나기 때문에 이 진행이 백이 훨씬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너무 미리 손해를 보고 그리고 여기서도 넘어간 수도 너무 소극적이었어요. 이 수로도 중앙 쪽을 날일자나 눈목자 둬서 크게 잡는 걸로 갔어야 하는데 예, 바둑을 좀 낙관했죠. 예, 여기를 뒀는데 예, 판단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막상 뛰어드니까 백이 이제 중앙에 집이 잘 안 나는 거예요. 마지막 이제 이 흑돌에 대한 공격이 이 바둑의 승부처가 됐습니다. 자, 이제 날일자 두고 늘어서 뭐 크게 공격이 되는 형태가 아니에요. 이제 여기까지 뒀고요.
여기 하나 붙여놓고 밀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젖히는 거는 여기 젖혀서 끊을 때 그냥 여기 치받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 두 점이 잡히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를자로 이 교환을 해놓고 나를자로 두는데 이수가 이 바둑 최후의 패착입니다. 자, 이수로는 입구자를 뒀으면 좀 더 어렵게 둘 수 있었어요. 나가고 이렇게 나가면 물론 이 대마가 이제 승부 사활이 될 것 같은데 잡히지는 잘 잡힐 돌은 아니에요. 그래도 무조건 끊어놨어야 나중에 이제 이쪽에 돌들이 많이 와, 오게 되면 여기를 끊는 것도 노려볼 수 있고요. 일단은 차단을 했, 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저우허양 선수가 나를자를 뒀는데 이수가 패착이에요. 입구자를 딱 두니까 더 이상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두더라도 백이 호구를 치고 흑이 호구를 치고 나갈 때 끊어버리면 늘더라도 이어서 이게 다음에 이쪽을 지키면 여기를 붙여서 두 점이 잡히고요. 여기를 연결하면 요렇게 붙여서 잡힙니다. 절묘하게 흑이, 아, 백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백돌, 이 흑돌을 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결국은 실전에 늘고 이렇게 연결을 하게 돼서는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다 연결돼 버렸죠. 이곳에 좀 집을 만들려고 했지만 막상 젖혀가니까 여기를 또 끊지도 못해요. 끊으면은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서 여기가 선수라면 나와서 끊는 수가 생기죠. 예, 크게 수가 납니다. 결국은 여기서도 뒤로 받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 교환을 다 해놓고 다 해놓고 딱 있게 돼서는 승부는 여기서 결정이 났습니다. 뭐 이후에는 이창호 구단의 뭐 빈틈없는, 네, 마무리로, 예, 끝내기가 이어졌고요. 이 장면에서 결국은 저우허양 구단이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자, 저우허양 구단이 사실 이 당시에 이창호 구단에게 한 번도 지지 않고 계속 늘 이겨왔기 때문에 이창호 킬러라는 명성이 있었고요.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 굉장히 껄끄러운 상대였는데 이 가장 중요했던 세계대회 결승 무대에서 저우허양에게 승리를 거두고 이 춘란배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창호 구단은 이 춘란배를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 현존하는 세계대회 여섯 개의 세계대회를 모두 한 번 이상 우승하는 그랜드슬램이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자, 이천오 년에 두어졌던 이창호와 저우허양 구단 간의 춘란배 최종국 하이라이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